안녕하십니까, 유신TV 김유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의 아침 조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중교통을 이용하니까 특히나 버스라는 또 복병도 만났네요. <laughs> 내리질 못하니까 중간에. 예, 지금은 KTX 광명역에 와 있습니다. 오늘 부산으로 이동하는 날이어서 중간에 내리질 못해가지고 이제 광명역에 도착해서 부랴부랴 이렇게 여러분들과 아침 조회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쭉, 예. 자리를 좋은 데를 찾았어요, 다행히. 자, 오늘 아침 조회는요, 여러분들과 함께 요 내용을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앞에 떨어졌죠? 자, 여러분들 그런 때 있지 않아요? 되게 막 depress 되는 날. 엄청나게 depress 되는 날이 있어요. 힘들고, 짜증나고, 그 다음에 이게 될까? 안 될까? 이런 생각을 되게 가질 때가 있을 겁니다. 그쵸? 그런 날들이 되게 있을 거예요. 어려울 때들, 막 힘들 때들, 막 여러 가지가 있으실 텐데, 그런 날들 있을 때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 바닥을 친다, 바닥을 친다, 바닥을 친다, 바닥을 친다, 바닥을 친다. 여러분들, 물에서 빠졌을 때 있잖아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수영하잖아요. 수영할 때 초보자들이 어떤 실수를 하냐면은 이렇게 물에서 허우적거리잖아요. 물에 쑥 빠지지 않으려고. 허우적거리면 물에 더 깊이 빠지게 됩니다. 점점 더 깊이 빠지게 되죠. 그러면 더욱더 당황을 하게 돼요. 그래서 더욱더 깊이 빠지고 깊이 빠지고 깊이 빠지고. 그런데 물에서 숨을 쉬는 방법 중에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가장 좋은 방법은 그냥 쑥 빠져버리는 거예요. 빠져서 바닥 깊숙이까지 내려간 다음에 거기서 발을 쿵 해가지고 위로 훅 올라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훅 올라와서 숨을 쉴 수가 있겠죠. 예. 보통 이걸 바닥을 친다고 하는데 그런 것 같아요. 사람이 힘들 때가 있어요. 누구나 힘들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인생에서 굴곡이 없으면 그게 인간의 삶이 아니니까. 아래까지 끝까지 내려갑니다. 쭉 내려가죠. 그 다음에 거기서 푹 쳐서 올라오는 거죠. 요런 패턴들을 갖다가 사람들이 되게 무서워하는데, 이 패턴들을 무서워하지 않고 이 패턴들을 당연시 여긴다면은 생각보다 해볼만 해요. 그리고 제가 그렇게 오래 살아 오래 살진 않았지만 이 44살 인생을 살아오면서 제가 내린 결론이 하나 있었어요. 그게 뭐였냐면은 항상 내려가진 않더라. 항상 내려가진 않더라라는 겁니다. 어떤 일에도 분명히 끝에가 있어요. 끝에가 있고 내리막이 끝까지 내려가면 올라가는 게 반드시 있더라. 예. 진짜 내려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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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내려가면 올라오더라는 거를 저는 알게 되었어요. 여러분들께도 이 진짜 중요한 얘기를 좀 드려볼게요. 여러분들께서 자꾸 내려가는 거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말라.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이 특히나 그래요. 네트워크마케팅 사업도 잘 될 때가 있어요. 특히 근데 이제 안 될 때가 또 있잖아요. 막 레그가 막 내려가다가도 또 안 되고, 막 또 이렇게 활동 막 펼쳐지다가도 안 되고, 막 이럴 때가 되게 많단 말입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실망하고, 그때마다 좌절하고, 그때마다 안 돼, 안 돼, 이 사업 안 되는 사업인가 이래 버리면은 여러분들께서는 평생 아무것도, 그러니까 이 사업에서 성공하실 수가 없어요. 이 사업은 어쩔 수 없이 굴곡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 회사의 최고직급자, 여러분들의 최고직급자들, 그분들도 굴곡이 없었을까요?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그분들도 똑같아요. 많은 굴곡들을 견디고 견디고 견뎌서, 그러니까 바닥도 쳐보고 또 올라가고 바닥도 쳐보고 또 올라가고, 그때마다 실망하고 그냥 나는 끝났다, 나는 아무것도 안 돼 이러고 있었다면 그분들이 지금 그 자리에 계실 수 있었을까요? 절대 아닐 겁니다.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그분들도 바닥이 있었을 거예요. 사업을 하면서도 분명히 내려가는 순간도 있었을 거고. 근데 그분들은 숨을 쉬기 위해서 그 바닥까지 쭉 내려갔다가 다시 한번 쿵 하고 올라왔을 겁니다. 이게 바로 성공한 사람들 대부분 패턴들이에요. 여러분들 바닥치는 걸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바닥치면 분명 올라갑니다. 그리고 위에 올라갔다고 해서 여러분들도 너무 기뻐하지 마세요. 또 내려오게 됩니다. 근데 이것들을 갖다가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일단 당연하게 여러분들께서 하나하나씩 받아들이면서 올라가신다면 여러분들은 이런 게 돼요. 툭툭툭툭 툭툭 올라간다는 거죠. 우상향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게 됩니다. 이게 네트워크 마케터들이 반드시 가져야 되는 마음가짐이에요. 특히나 저희는 사람 사업을 하는 사업자들이고, 그러다 보니까 굴곡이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고, 이때마다 힘내셨으면 좋겠어요. 분명히 바닥을 치면 올라간다. 바닥을 치면 올라간다. 이 힘들 때마다 이 얘기를 항상 해주세요. 나는 지금 바닥을 치고 있다. 그러면 나는 올라갈 것이다. 바닥을 친다면 나는 반드시 올라갈 것이다. 이 생각을 갖고서 여러분들께서 사업을 해주신다면은 훨씬 더 좋은, 그리고 오늘 한 번 더 앞으로 나가는 그러한 패턴들의 삶을 사실 겁니다. 제가 보면은 진짜 그래요.
다른 거 없더라고요. 바닥을 치면 올라간다. 이게 너무나 정설입니다. 여러분들께 이 얘기는 꼭 해드리고 싶었어요. 바닥을 친다고 해서 가만히 움츠리고 있고, 아우 안 돼 막 짜증내고 있고, 술 마시고 있고, 많은 사람들은 막 그냥 좌절하고 있고, OTL 모드로 막 이렇게 엎드려 있고, 그러면 뭐가 나아지는데요? 나아지는 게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죠. 가끔은 그럴 때도 있어요. 필요해요. 막 아무것도 안 되고 막 힘들어 죽겠는데 막 다시 힘내려고 한다고 이게 안 될 때도 있잖아요. 그때는 가끔은 이렇게 움츠렸을 때도 필요합니다. 왜냐면 에너지를 쌓아야 될 때도 필요하거든요. 근데 굳이 그 기간을 장기간으로 가져갈 필요는 전혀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들께서는 에너지를 쌓아야 될 때가 분명히 있어요. 인간이니까. 근데 그 기간을 너무 오래 잡진 마세요. 그리고 하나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그 에너지가 이렇게 떨어졌을 때 여러분들만의 충전법들을 꼭 하나씩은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에너지 충전법이 옛날엔 자는 거였는데 요즘은 좀 다른 충전법이 하나 생긴 것 같아요. 네, 참 나이가 드니까 <laughs> 새로운 충전법이 하나 생겼는데 뭐 그걸 여러분들한테 공개하기는 좀 그렇고 그냥 저만의 충전법으로 가져가고 싶습니다. 어쨌든 <laughs> 여러분들께 하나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나만의 충전법을 하나 찾아보세요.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그냥 다 내려놓고 충전할 수 있는 그런 것들 하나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충전법을 통해서 충전을 했으면은 다시 올라가세요. 뭐라도 부여잡고 올라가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은 다시 숨쉬러 올라가실 거예요. 그러면 분명히 올라가요. 올라가요. 무조건 올라가요. 우리 인생은 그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참혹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게 소중해요. 한번 생각해 볼까요? 뭐 여러분들 종교가 있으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 어떤 분들은 뭐 종교가 없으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종교가 없다라는 관점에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이 탄생되기까지 얼마나 어려웠겠습니까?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을 거고 굉장히 어려운 확률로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 태어났을 거예요. 이 세상에 태어났으면은 굉장히 큰 의미가 있을 거고 큰 사명이 있겠죠. 근데 그 사명이 있을 텐데, 그러니까 단 한 명도 의미 없이 태어나진 않았을 거라는 겁니다. 맞죠? 그런데 한 명도 의미 없이 태어나지가 않았을 텐데 여러분들 의미 없이 지나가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도 굉장히 소중한 존재라는 거죠. 맞죠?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는 그 의미를 제발 좀 찾으셨으면 좋겠다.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는 그렇게 다른 분들처럼, 그러니까 미물이 아니라는 거예요. 대단한 성물이라는 겁니다. 대단한 존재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인생이 그렇게 참혹하게 흘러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인생은 정말 대단하게 흘러갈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마음가짐만 먹는다면은.
제가 유신TV를 찍는 이유는 저도 매일매일 에너지가 떨어져요. 그리고 에너지가 진짜 막 충만할 때도 있고 어쩔 때는 막 유신TV를 찍기 겁날 때도 있습니다. 어쩔 때 진짜 그래요. 왜냐면 제가 에너지가 막 떨어져 있을 때 유신TV를 찍게 되면 여러분들한테 에너지를 못 드리겠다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거든요. 근데 찍어요. 어떻게든 찍습니다. 그 이유는 여러분들한테 제가 항상 잘 되는 모습만 보여드릴 수는 없거든요. 제가 유신TV를 뭐 다른 유튜브들처럼 <laughs> 막 이렇게 막 이런 모습만 보여드리겠다라고 만든 TV는 아니잖아요. 제가 성장해가는 모습을 보여드리고자 만든 TV잖아요. 제가 왕초보 네트워크로서 성장하고 한 회사의 또 최고직급자가 되는 모습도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100억 자산가가 되는 모습도 네트워크 마케터로서 보여드리겠다라고 만든 TV니까. 그러니까 이런 모습들 하나하나를 갖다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보여드리고 보여드리는 모습들, 이것도 역시 제가 바닥도 쳐보고 바닥대에서 올라가 보고 이것들을 보여드리겠다라는 거죠. 제가 한동안 유신TV를 안 찍었었던 적도 있었어요. 이제 바닥 칠 때. 근데 참 바보 같은 짓이더라고요. 여러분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그러지 말자고요. 힘내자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목표 성취해 보자고요. 그게 어차피 우리 인생에서 내 인생은 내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이 인생을 허투루 보내지 마시자고요. 아시겠죠? 이제 차 시간이 이제 돼서 이제 가볼게요. 저 이제 부산 가서 이제 열심히 또 활동하고 와야 되니까. 여러분들 사랑하고요. 바닥을 치면 반드시 수면 위로 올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사랑하고요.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안녕. 오늘의 확언은 바닥을 치면 반드시 올라간다. 안녕.